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읽어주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자, 오늘 늦은 오후 저녁이네 벌써요. 7시 48분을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송가인이어라 어게인 팬클럽 여러분 중에서 권 교수 뽕 따로 가세를 들려달라니까 왜 안 들려주는 거야? 그래서 제가 선생님 꼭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둘째 날이 됐습니다. 권 교수 뽕 따로 가세를 꼭 들어봐야지 우리 송가인님의 그 노래 감성을 이해할 수 있다니까. 알겠습니다. 꼭 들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권 교수 정말 뽕 따로 가세 안 들어볼 거야? <laughs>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어제 했는데 내가 왜 그걸 까먹었지? 아무래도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노래 중에서 제시와 김요한과 송가인님이 불러줬던 그 인생은 즐거워에 이제 뭐 좀 비방송 용어인데 뻥이 갔어요. 와 하고 놀랬어요. 그리고 또 심수봉님의 비나리를 듣는데 큐피드의 Q자에 미쳐버렸어요. 와, 이게 가능한 거구나. 그러니까 Q로 화살을 정말 큐피드가 딱 하고 딱 하고 내 심장에 꽂는 것 같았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셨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뽕 따로 가세를 해야 되는데 뽕 따로 가세, 뽕 따로 가세, 우리도 한번 뽕 따로 가세. 이게 옛날에 사실은 이 뽕이라는 게 제가 살고 있는 잠원동도 이게 뽕 재배지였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뽕이라는 게 아주 귀한 작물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돈의 원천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정말 이 트로트 뽕맛이라고 하잖아요. 야, 근데 왜 우리 그 팬 선생님께서 뽕 따로 가세, 특히 가요 무대 나오는 뽕 따로 가세를 딱 들어봐야지, 그러니까 송가인의 국악 맛과 그리고 이 트로트의 맛을 탁 잡아주는 거예요. 근데 이 뽕 따로 가세가 황금심 선생님이라고 아주 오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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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옛적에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에 부른 거였거든요. 그리고 또 많은 가수들이 불렀습니다. 근데 야, 확실히 우리 송가인 씨는 국악을 해서 그런지 이 국악필에다가 뽕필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그럼 먼저 제일 원조격인 우리 황금심 선생님의 뽕 따로 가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뽕 따라가세 뽕 따라가세.
아, 이 제목이 그래서 근데 이게 진정한 뽕맛이네요. 그죠? 이걸 우리 송가인님이 뛰어넘을 수 있을까? 걱정이 되는데요, 갑자기. 어게인 여러분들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그럼 응원의 박수. 송가인, 송가인, 뛰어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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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가인. <laughs> 아내가 아까 나갔더니 좋냐? 재밌냐? 물 만났다. 열심히 해라. <laughs> <laughs> 재밌습니다. 왜냐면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한용고등학교에서 DJ를 하면서 원래 꿈이 이런 DJ 말고 클럽 DJ가 꿈이어서 클럽 DJ를 잠깐 했었어요. 근데 어머님이 살살살 꼬셔갖고 영찬아, 대학은 가야 되지 않겠니? 그래서 아, 알았어. 대학 가면 내가 원하는 거 해줄 거지. 그래서 대학 갔다가 또 꿈이 바뀌어갖고 집에 레코드판이 1000장 넘게 있었어요. 다 제 용돈으로 사갖고. 집이 부자가 아니라 제가 다 아르바이트해서 샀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사족이 너무 길면 안 됩니다. 인트로 앞에 있는 말이 너무 길면 안 됩니다. 이제 뽕 따러 가세요 한번. 왜 우리 어게인의 그 선생님께서 공교수 뽕! 공교수 뽕! 공교수 뽕! 3뽕 세 번을 얘기 넘게 하셔갖고 이제 들어갑니다. 송가인님의 뽕 따러 가세 가요 무대 판입니다.
뽕 따러 가세, 뽕 따러 가세, 칠보나 탄장에 뽕 따러 가세. 뽕 따러 가면 살짝 콩가지 뒷집 총각 따라오면 동네방네 소문이 날까 성화로구나. 뽕 따러 가세,
이야, 역시 뽕은 송가인 뽕입니다.
뽕 따러 가세, 뽕 따러 가세. 앞뒤집 큰애기야 뽕 따러 가세. 뽕이나 따면 무슨 재미야 오매불망 정든 님아. 일만 시름 만단 설아를 풀어나 볼까. 뽕 따러 가세, 뽕 따러 가세, 뽕 따러 가세. 이뿐이 고뿐이 뽕 따러 가세. 뽕 따러 가면 낮에 나가지 휘영청청 달 밝은 밤. 신솔치마 얼룩이 지면 아이 거나 뽕 따러 가세.
아, 와. 아니, 우리 이 추천해 주신 선생님이 왜 뽕뽕뽕 한 줄 알겠어요. 와, 이건 확실히 이 뽕 따러 가세는 국악을 했던 분이 불러야지 제맛인 것 같아요. 그죠? 물론 이제 이 국악의 트로트 맛도 가미가 딱 됐는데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국악을 했던 분이 아니라 송가인의 맛이 제대로 된 맛이네. 이야. <clears throat> 특히 우리 어르신들이나 선생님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뭐 이제 저야 촬영을 통해서 뭐 6시 내 고향에서도 한 10년 이상 그 프로그램 했었어요. 뭐 그 안에서도 또 최고의 출연료를 받고 있었거든요. 뭐 최고의 출연료가 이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근데 그래서 여러 곳을 다니면서 많은 어르신들과 얘기를 했죠. 특히 그 2001년도에 아버지 돌아가시면서 지역 가서 어르신들이랑 나누면 참 좋더라고요. 왜냐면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 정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 노래를 들어보니까 사실은 뽕 따러 가세요. 이 물레방앗간 같은 느낌이에요. 응? 그러니까 사랑하는 오내 불망 정든이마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럼 데이트 장소로도 사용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흥이죠, 흥. 그때 당시에. 요즘 사람들은 클럽 가나요? 아니면 어디서 즐길까요? 이처럼요. 정말 송가인의 이 맛은 뭐 물론 이제 성향별로 달라요. 저처럼 심수봉 씨나 주현미 씨 노래 들어서 막 눈물 툭툭툭 흘리고 때로는 인생은 주고 와, 이게 정말 송가인 맞아? 대한민국에 이런 가수가 있어? 라고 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또 우리 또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뽕 따러 가세요. 와, 이 기가 막힌데? 다 좋아하는 곡이 있어요. 그래서 다 올려주세요. 제가 시간이 되면 1일 1강 송가인, 1일 1강 송가인, 아니면 1일 2강 송가인, 1일 3강 송가인. 그러면 소는 누가 키운 게 아니라 10살, 7살짜리 애들은 누가 보나. <laughs> 방송은 언제 하지? 뭐 강연이야. 최근에 코로나19 때문에 사실은 코로나19 아니었으면 벌써 빡빡이 차고 7월 달에 마무리되고 8월은 너무 더워서 강연이 없습니다. 물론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지자체 가면은 농번기라고 시골의 어르신들을 위해서 8월에는 강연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때일수록 코로나19일수록 우리 어게인 여러분들, 전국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송가인 팬 여러분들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돈 많으면 뭐합니까?
코로나19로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보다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건강입니다. 그리고 행복입니다. 그래서 우리 송가인 씨 노래 듣고 흥을 즐기세요. 그 흥을 즐기고 사랑하는 걸로 끝나면 안 됩니다. 송가인 씨도 그거 원치 않을 거예요. 송가인의 노래를 듣고 송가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반사, 반사, 반사해서 여러분한테 돌려서 송가인 씨 얼굴에서 누구를 발견해야 돼요? 여러분의 얼굴을 발견해야 됩니다. 송가인 씨 눈동자에서 뭘 발견해야 돼요? 여러분의 눈동자를 발견해야 됩니다. 그래서 송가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기 자신도 사랑하고 그래서 행복한 마음으로 인생을 즐기십시오. 그 인생이 즐겨서 여력이 생기고 마음이 또 생기면은 그걸로 우리 송가인 씨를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송가인 최고! 송가인 팬클럽 최고! 근데 가인이 어머니, 도대체 가인이는 어릴 때 뭘 먹게 이렇게 노래도 잘하고 얼굴도 곱상하고 아이고 너무 예뻐요. 우리 어머니는 밥 안 먹어도 배부르겠어. 아따 밥 안 먹어도 배불러요. <laughs> 송가인 최고. 송가인 팬클럽 최고. 우리 모두 최고. <laughs>